안녕하십니까, 신용복 팀장입니다. 토요일 오전 시간 경기도 고양시 일산서구 주엽동 강선마을 십칠 단지 아파트에 어, 엘지 휘센타워 two-in-one 에어컨을 설치해왔습니다. 설치할 위치, 거실, 안방, 실외기 위치를 설명드리고 작업을 안전하고 깔끔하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주말 시간 되십시오. 거실 쪽에 설치할 엘지 휘센타워 스탠드 에어컨입니다. 기존에는 벽걸이 에어컨을 거실에 달았는데요. 지금은 스탠드 에어컨을 다니까 하단부 벽을 뚫어서 외부로 뺍니다. 그런데 뒤쪽에 이제 수도관이 있어가지고 벽 타공을 잘 해야지 수도관이 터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수도관 라인을 피해 가지고 위치는 한 뼘 정도 위로 해서 어, 안쪽에서 우측으로 해서 타공 작업을 진행하겠습니다. 타공을 하다가 혹시 관이 나온다 그러면 약간 비켜 뚫어 가지고 안전하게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스탠드 배관, 벽걸이 배관은 일단 스탠드는 하단부에서 상단부로 올라가서 하류 위쪽에 붙어 가지고 내려와서 지금 벽걸이 달려있던 그 샤시 구멍이 있는데요. 구멍이 좀 작은 것 같으니까 좀 키워 가지고 벽걸이와 스탠드를 동일하게 밖으로 빼 가지고 난간대 외부 쪽에 일 미터 오 센티미터가 되는 앵글을 부착하고 그 이후에 어, 엘지 two-in-one 실외기를 안전하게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방 쪽에 벽걸이 설치할 위치입니다. 요 벽 쪽에 설치하고 지금 벽이 뚫려 있지 않습니다. 벽 타공은 오십오 파이에서 육십 파이로 타공을 하고 베란다 쪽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방 쪽의 타공은 약간 낮게 뚫어야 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등이 있기 때문에 어, 그 방향으로 타공하면 이 등이 터집니다. 그래서 밑에 뚫어 가지고 배관은 트랩을 줘서 그냥 들어가면 안에 결로가 생기니까 요 트랩을 준 상태에서 상부로 해서 스탠드 동일한 배관 루트를 통해서 내려와서 같이 나가가지고 외부 쪽에 엘지 two-in-one 실외기에 안전하게 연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강선마을 십칠 단지 엘지 휘센타워 two-in-one 작업 진행하겠습니다.
거실 쪽 베란다 수도관 라인을 피해서 잘 뚫었습니다. 벽걸이 에어컨도 타공 작업을 합니다. 어, 벽걸이 에어컨을 부착하고 배관이 바로 나가면 깔끔한데 부득이하게 뒤쪽 보면은 전 등이 있습니다. 어, 이렇게 같은 라인으로 뚫게 되면은 이 등이 파손이 되니까 등을 피해서 하단부로 해서 오십오 파이를 뚫겠습니다. 위치는 한 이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안전하게 타공해 보겠습니다. 외부 쪽에 등을 피해서 벽걸이도 타공을 잘했습니다. 어, 샤시 쪽은 지금 기존에 뚫려 있어 가지고 약간 넓히는 작업합니다. 어, 좌측을 약간 넓혀주고 뒤쪽은 우측을 넓혀서 투인원 배관이 빠지는데 공간 확보를 하고 있습니다. 안쪽은 좌측을 절단하고 바깥쪽은 우측을 절단해서 배관이 들어가는데 문제가 없도록 크기를 맞췄습니다. 외부 쪽에 샤시를 넓히고 배관을 넣었을 때 스크래치가 나지 않도록 드레인을 끼워 가지고 정리했습니다. 외부 작업은 위험성이 있으니까 안전 로프를 가운데 샤시 기둥대에 묶은 다음에 작업을 진행합니다. 안전하게 작업을 진행합니다. 엘지 투인원 실외기를 앵글 위쪽에 안전하게 고정했습니다. 실외기 하단부 좌측과 우측에 피스를 박고 피스 위에 모기 쓸지 않게 실리콘을 쏴드렸습니다. 실외기 좌측은 상단부 벽걸이, 하단부 스탠드 프리너트 체결을 하고 위쪽은 자, 좌측 메인 전원, 우측 벽걸이 전원, 그 다음에 스탠드 신호선, 벽걸이 신호선을 고정고리 고정하고 지금은 진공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진공 작업은 배관 내부에 공기와 수분을 제거합니다. 진공 작업이 잘 되고 있습니다.
진공 작업을 끝마치고 디지털 게이지 수치를 보고 있습니다. 어, 진공 작업을 하면은 그 배관 내부의 공기와 수분을 빼는데 지금 수치가 마이너스 이십구 점 팔삼, 마이너스 이십구 점 팔삼이 되어 있습니다. 이 수치에서 한 단, 두 단 이상 떨어진다, 올라가는 거죠. 그러면 배관 내부에, 어, 공기가 유입되는 거니까 실내 쪽, 실외 쪽 프리어 체결 부위를 확인, 다시 확인하고, 어, 매립 배관이다 그러면 매립 배관 자체의 불량일 수도 있습니다. 그걸 확인한 다음에 다시 진공 작업을 하고 가스를 개방하셔야 됩니다. 지금은, 어, 진공이 잘 돼서 수치 변동이 없고 이상이 없습니다. 이제 가스를 개방하고 누설 검사를 진행하겠습니다. 자, 상단부 벽걸이, 하단부 스탠드 가스 개방을 하고 누설 검사하고 있습니다. 하단부 쪽 스탠드, 상부 쪽 벽걸이, 프리어 너트 체결부 가스 새지 않고 이상 없습니다. 경기도 고양시 일산서구 주엽동 강선마을 십칠 단지 아파트 엘지 휘센타워 two in one 에어컨 설치 잘 마무리됐습니다. DLH 신용가전냉동 신용복 팀장입니다. 즐거운 주말 시간 되십시오.